할렐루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세킴입니다. 조세킴의 영어성경 읽기. 오늘은 시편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창세기를 지금 하고 있었죠? 근데 창세기가 너무 길기도 길고요. 또 시편을 좀 해달라는 요청도 있고 해서 그 시편을 좀 하다가 시편 하다가 외국에서 좀 해외 독자께서 시편을 해달라는 요청이 있으셨어요. 근데 제 생각에 딱 생각해보니까 너무 창세기가 길기도 길고 시편을 좀 우리가 해보면서 나중에 좀 기회가 되면 창세기는 돌아가도 되겠다 싶었어요. 그리고 시편이 상당히 그 아름다운 용어들이 많고 또 하나님을 우리 인간이 생각할 수 있는 최고의 언어로 찬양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유익하겠다. 그래서 기다릴 거 없이 우리 먼저 시편부터 좀 더 해보자. 그러면서 나중에 또 기회 되면 창세기 돌아가면 되는 거니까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시편 일 장 일 절과 이 절 두 개를 보겠습니다. 먼저 일 장 우리말부터 보죠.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좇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이렇게 됐죠. 다시 한번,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좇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이렇게 됐습니다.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자, Blessed is the man who does not walk in the counsel of the wicked or stand in the way of sinners 이렇게 됐죠. 또 하나 더, or sit in the seat of mockers 이렇게 됐습니다. 한 번 더 읽을게요. Blessed is the man who does not walk in the counsel of the wicked, or stand in the way of sinners, or sit in the seat of mockers. 여기까지 verse 일, 일 장 일 절이었어요. 자, 한번 같이 보기로 하죠. Blessed is the man. 그 무슨 말일까요? Blessed가 축복받은 이란 보어죠. 원래 문장은 the man is blessed예요. The man is blessed인데 보어의 뜻을 강조하고 싶어서 앞으로 확 뺀 거죠. 이런 걸 도치라고 그래요. 영어에서 도치되는 상황은 여러 가지인데 이게 그 중에 하나입니다. 그 강조하고 싶은 말을 앞으로 빼고 싶을 때. 그래서 보어인 blessed를 앞으로 빼고 주어인 the man과 비동사 is를 뒤집은 거죠. 그래서 blessed를 강조하는 거예요. Blessed is the man. 이런 사람들은 축복받는다. 복이 있다. 누구? Who 이하가 관계절이 돼서 앞에 있는 선행사 man을 설명해 주는 거죠. 쉽게 말씀드려서 who 이하의 문장이 앞에 있는 단어 man을 설명해 주는 거예요. 어떤 man, 어떤 남자, 어떤 사람이냐? Who does not walk in the counsel of the wicked. 자, 여기 세 단어가 나옵니다. 세 사람인데 첫 번째 wicked가 뭐예요? 악인. 그 밑에 sinners, 죄인, 죄인들, mockers, 오만한 자들. 그래서 자, wicked, the wicked 그러면 악인들, sinners, 죄인들, mockers, 오만한 자들. 이 세 부류의 사람들을 따라가지 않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시편 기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자, who does not walk in, walk in. 자, 줄 쳐보세요. walk in 그러면요. 자, 쫓는다는 뜻이에요. follow 아시죠? follow, 따라간다는 그 쫓다, follow의 뜻인데, counsel, counsel 그러면 꾀요, 꾀. 우리 꾀 있죠, 꾀. The wicked. 어, 형용사인 wicked 앞에 the 붙였죠. 예, 과거분사형 형용사. 우리 과거분사 ed가 붙은 과거분사형 형용사 wicked 앞에 the 붙었습니다. 그래서 the wicked가 쉽게 말해서 뭐예요? 악인들이, 악인들. 이렇게 형용사 앞에 the 붙이면 복수입니다. The wicked는 악인들. 악인들의 counsel, 꾀를 does not walk in, 쫓지 아니하고, 누구 뭐라고요? 축복받는 사람들은 악인들의 꾀를 따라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Or sit in the way of sinners. sinners 죄인들이죠. 죄인들의 way, 길을 stand in, 서지 않는다. 즉 말 그대로 죄를 짓지 않는다는 거죠. Or 또는 sit in the seat of mockers. sit in 그러면 앉는다는 건데 어디 앉는다? seat는 좌석이죠. 어떤 좌석? mockers, 오만한 자. 즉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한다. 그 남들이 죄를 짓고 남들이 오만하고 남들이 악하게 굴어도 나는 그 사람들을 따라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게 일 장 일 절의 말씀이네요. 여기에서 이제 관계절 who 뒤에 does not 보이죠? does not이 부정하는 거잖아요. 이 does not이 그 뒤에 나오는 walk in도 부정하고 그 다음 그 다음 줄에 나오는 stand in도 부정하고 그 다음에 나오는 sit in도 부정하죠. 그 or가 두 번 나오죠. or가 등위 접속사라고 그래요. 등위. 등위 접속사인데 좀 말이 어려우면 뭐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and or 같은 거는 뭐냐면 앞뒤가 똑같은 거예요. 평행해서 있는 거죠. 그거만 알면 돼요. 그래서 어, or가 뭐냐면 앞에 있는 does not 요거를 끌어당겨서 stand in 앞에 does not 또 붙이고 sit in 앞에 does not 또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한마디로 who does not walk in the counsel of the wicked, 악인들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or 또는 who does not sit in the way of sinners 이렇게 되는 거죠. 그걸 줄인 거예요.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or who does not sit in the seat of mockers 이렇게 되는 거죠. 마지막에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는 사람이다. 이런 사람들이 누구다? Blessed is the man. 복 있는 사람. 복 있는 사람이란 뜻이에요. 자, 두 번째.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일 장 일 절에 나왔던 그런 사람들을 따라가지 아니하고 어떤 사람들이 복 있는 사람들이다? 여호와 하나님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밤낮으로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복 있는 사람이다. 이 뜻이죠. 영어로 보겠습니다. 이 절. But 그러나 his delight. delight이 뭐예요? 기쁨, 즐거움이죠. 그래서 his, 그의, his가 누굴 가리켜요?
아까 일 장 일 절에 나왔던 blessed is the man, 축복받은 사람이죠. 이 축복받은 사람은 자, his delight, 그의 기쁨은 무엇이다? Is in the law of the Lord. Lord가 하나님입니다. 여호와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의 law, 법을 지키는 사람. And 그리고 on his law, his가 누구겠어요? 하나님이죠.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의 법 안에서 그 on 그러면 그 하나님의 법 위에 서서 이 뜻이겠죠. 하나님 법 안에서 그렇게 해석하세요. 그냥 하나님의 법 안에서 he, he가 누구예요? Blessed is the man. 일 장 일 절에 복받은 사람. Meditates. Meditates가 묵상한다는 뜻이죠. 뭘 묵상하냐? 하나님의 율법이죠. 하나님의 율법을 묵상하는 거죠. 어떻게? Day and night. Day and night. Day. 낮과 night. 밤. 주야로 묵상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다? 복 있는 사람이다. 그래서 But his delight is in the law of the Lord, and on his law he meditates day and night. 밤낮으로 여호와의 율법을 묵상하는 자가 어떤 사람이다? 바로 복 있는 사람이다. 그게 강조하는 게 이 절이었습니다. 오늘 일 장 일 절과 이 절을 봤는데요. 시편 일 장 일 절은 복 있는 사람은 뭐예요? 악인과 죄인과 오만한 사람들. 그 wicked나 sinners나 mockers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 절 그럼 어떤 사람들이냐? The law of the Lord. 여호와 하나님의 율법을 delight, 즐거워하고 그죠? He meditates day and night. 매일매일 주야로 그 율법을 묵상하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하고요. 앞으로 시편 열심히 저랑 같이 보면서 은혜스러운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